보겠습니다. 지금 C1은 우선 y는 x분의 1이라는 함수, 유리함수, 기본 함수죠. 구해줬고 C2는 지금 미지수가 상수들 a, b, c로 구성된 미지수로 된 함수가 있는데 참 조건에 맞춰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기역부터 풀어보겠습니다. b가 a이고 c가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1일 때 C1, C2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서로 다른 a의 값의 개수는 2개이다. 여기서 이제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중요한 게 있죠. 한번 대입해 보면요. 기역. Y는 a는 b이기 때문에 ax 마이너스 c 플러스 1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 넣어주면 되겠죠. A로 묶이죠. 그래서 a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a 더하기 1. 얘가 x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나요? 정리해주면은 x 마이너스 a 분의 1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a는 지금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바로 a, a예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래프가 나왔으면은 지금 C1부터 그릴게요. C1은 지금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올게요. 이게 바로 C1. C2는 지금 a, a 무슨 말이냐? 얘랑 똑같은 함수예요. 그쵸? x분의 1을 얼마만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이동시킨다는 것은 지금 그래프로 따졌을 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y는 지금 y는 x 그래프의 위에 뭐가 있다? 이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얘가 지금 어디에 있다고요? 바로 여기 위에 있다고요. 여기 위에. 그렇죠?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얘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가 따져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얘가 이제 어디를 통해서 y는 x를 경계로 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얘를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얘를 이동을 쭉 시키다 보면은 어디서 쭉 이제 이거 경계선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딱 만나게 되죠. 여기 한 점에서. 그렇죠? 여기서 딱 만나게 된다. 여기서 지금 뭐 그래프 잘못 그려서 여러 가지 보이지만 여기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얘를 좀 뜯어 놓을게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얘를, 아이고, 잠시만요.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얘를 쪼개서 이동을 시킬 건데 얘를 우선 여기다 쪼개놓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복사해 놓고 얘가 이제 여기서 이동을 할 거예요. 쭉 올라가다 보니까 어디서 만난다? 바로 여기에서 만난다. 됐죠? 여기에서 만난다. 여기. 그 다음에 얘를 또 이동하다 보니까 어디서 만난다? 쭉 내려가다 보면 바로 아예 안 날라간다. <laughs> 있죠? 얘는 좀 제거하겠습니다. 이것만 뜯어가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딱 여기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겠죠. 이게 되시나요? 여기에서 여기다가 가상의 선을 하나 그려놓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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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디 점에서 만난다? 바로 이 점에서 만나게 된다. 몇 개가 되죠? 두 개가 돼요. 그럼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y는 x하고의 교점이죠. 그래서 x분의 1은 대해서 x다. x의 제곱은 1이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여기는 1,1이 될 것이고 여기는 얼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 두 점에서 만나고 이 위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위에서는 바로 몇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모순이죠. 여기서 내려올 때는 몇 점? 만난 데가 없죠. 여기서 0, 1, 그 다음에 0, 1, 줄게요. 아, 눈 아파. 아이고, 아이고, 지우개. 된다? 이게 안 만난다. 교점. 여기 한 개다. 여기 두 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또 한 개다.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몇 개다? 두 개다. 그럼 이 안에서는 몇 개다? 0개다. 그래서 한 개가 되는 점은 바로 이 점하고 이 점이 된다는 거. 어렵지 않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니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니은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B가 1인데 AB 둘 다 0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B는 A분의 1로 나타낼 수 있고요. C가 마이너스 2라고 했는데요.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대입시켜주면 Y는 A분의 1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그러면 A분의 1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a. 묶어주면 a분의 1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a분의 1. 얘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을 x축으로 얼마 a만큼, x축으로 얼마 a분의 1만큼 이동시킨다. 이거 아까도 잡혀봤죠. 위에서 살펴보면 얘는 y는 x 위에 있었어요. 그쵸? 그럼 얘는 어디 있, y축으로죠. y축으로.
얘는 어디에 있냐? 바로 얘는 y는 x분의 1 위에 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로 그려면요. 그래서 한번 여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우선 C1은 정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쭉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쭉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 얘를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 얘죠. 예. 그렇죠? 얘가 교점의 좌표가, 그렇죠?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다? 교점이 바로 a, a분의 1인데 얘가 바로 y는 x분의 1 위에 있어요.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들은 바로 어딜 따른다? 여기 위에 있는 것을 따른다. 그렇죠? 이 위에 있다. 이 위에 있다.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렇죠? 얘도 지금 이쪽에다가 좀 놔두고요. 아닙니다. 만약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원래는 그려줘야 되는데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 있다? 바로 이 위에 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만약에 양수인 경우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얘를 그래프로 나타내 줘 버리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런 식의 y는 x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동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할 것이에요. 교점이 몇 개다? 두 개다. 만약에 얘가 음수다. 그죠? 음수면 이쪽으로 이동하겠죠. 이렇게 음수하고 이렇게 음수로 이동했을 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동하면은 어떻게 되냐? 바로 얘도 어떻게 된다? 얘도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갈 것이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갈 것이기 때문에 몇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 위를 간다? y는 x분의 1 그래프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 교점을 여기 잡고, 여기 점근선의 교점을 1사분면, 3사분면 이 그래프 위에 잡아놓고 그래프를 그리면 교점이 두 개다. 이해가 되시죠? 잠시만요.
그래서 디귿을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두 곡선 C1, C2가 여기서 문제가 이제 y, x는 y 2분의 1에 대해서 대칭이다. B 더하기 C가 0이다. 이거 증명하라고 했는데요. 우선 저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얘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C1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대칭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요. 그죠? 그러면 C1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것이에요. 1, 4분면, 3, 4분면. 뭐 A를 양수로 잡으면요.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된다? 여기를 지금 2분의 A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그쵸? 여기가 얼마다? 2분의 A로 설정을 하면은 얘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순서를 바꿔서 대칭을 시켜놓고 대칭 시키고 어디에 대해서 X축에 대칭을 시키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얼마만큼 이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키냐, 얼마만큼 이동시키냐, 이거는 한번 구해봐야 돼요. 원래는 뭐야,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면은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X축으로 얼마만큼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럼 순서대로 해버리면은 얘를 대칭시켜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우선은 얘가 지금 이 과정이야. X축으로 대칭시키다. 그쵸? 이 과정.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키면 여기에 만나느냐. 쭉 이동시켜가지고 그래프가 이제 이동되면 이렇게 이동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이쪽으로 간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쵸? 그럼 얼마만큼 이동했냐? 바로 이 X값 한번 따져볼게요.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된다? Y는 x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여기는 어떻게 된다? 바로 a분의 2가 될 것입니다. 그쵸? 여기가 a분의 2인데 여기는 x는 마이너스 x분의 1, x축에 대칭시켰죠, 지금. 됐나요? 그럼 a를 얼마만큼, 여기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분의 a가 된다. 그러면 얼마만큼 이동했다? 바로 얼마만큼 이동했다? 이만큼 이동했다. 이해되십니까? 지금 이만큼 이동했어요. 이만큼 이동. 이게 얼마다? 바로 a만큼 이동했다. 따라서 여기 a만큼. 이 숫자는요, 바로 어떻게 합니다. 이 숫자의 비밀은 바로 어떻게 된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곱하기 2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보시죠? 여기 여기에 대칭이다. 여기 0이죠? 그쵸? 이해되시나요? 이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얘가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얼마다? 0,0이다. 이거의 대칭이기 위해서는 이게 평균이어야 돼요. 따라서 여기에 a, 0이 바로 점근선의 교점이다. 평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곱하기 2다. 곱하기 2다. 곱하기 2다. 되십니까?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점이니까 곱하기 2가 될 것입니다. 그죠? 원점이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된다. 이거까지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나중에도 만약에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좌표를 가지고 푸는 게 가장 실수 없이 정하는데요. 만약에 원점이 기준이 되면은 2배를 해주면 된다까지 생각해 두시면 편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답이 다 나왔는데요. Y는 지금 x축에 대칭시켰다. 마이너스 x분의 1이다. 그걸 a만큼 이동시켰다. 어떻게 된다? 지금 y는 x분의 1을 첫 번째 대칭시켰고요. 두 번째 뭐 한다? h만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되시나요? 풀어주면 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1 되겠죠. 여기 그래프 보시면 여기 보면은 얘네 일치해요. 그쵸? 그러면은 위에 bx 플러스 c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고. 얘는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b는 당연히 0이 돼야 되겠고요. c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얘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0x 빼기 1. 그래서 b는 0이 되고 c는 마이너스 1이 된다까지 할 수 있죠. 그럼 b 더하기 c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해가 되시나요? 위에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중요한 거는 지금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a, a이기 때문에 y는 a. 즉 어디로 이동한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이 위로 움직인다. 그래서 그래프가 지금 여기가 지금 교점이지만 얘가 점점 내려간다 생각해서 어떻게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중심이면요. 또 와서 쭉 내려오다 보면 이쪽 오면은 이렇게 만나기도 하는데, 아까 어디서? 이 점에서 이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 1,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정리해서 풀어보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어떻게 된다? 바로 a, a분의 1. 얘는 점근선이 어디 있다? 바로 여기 위에 있다. 점근선의 교점이, 교점을 아무데나 찍어주고요. 이렇게 y는 x분의 1을 그려주면은 교점이 이렇게 두 개, 혹은 이쪽에서는 두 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됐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는 2분의 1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했는데요. 이 부분을 풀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다? 여기에 대칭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x축에 먼저 대칭시킨 다음에 x축으로 얼마만큼이다?
얼마만큼이다. 이게 중요하다 그랬죠. 얘를 어떻게 직접 선생님은 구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x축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된다는 것을 구해줬죠. 이해되시나요? 이런 과정도 중요하고, 원점이, 여기 원점이 기준이면 이 대칭축하고 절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평균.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되시나요? 되시나요? 네, 알겠습니다.